두꺼비가 나타났습니다. 두꺼비가 아주 큰 두꺼비가 나타났는데, 어휴, 어, 잘 뛰어갑니다. 어, 어. 두꺼비는 복과 행운을 가지고 온다고 해서 금두꺼비, 금으로 만든 두꺼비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, 또 우리 상표에도 두꺼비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떤 소주회사에서 이 두꺼비를 로고로 사용한 적도 있죠. 생긴 것은 개구리하고 똑같은데 등이 오돌토돌합니다. 피부가 오돌토돌하고 잘 뛰지는 못하고 이렇게 걸어 다닙니다. 개구리는 팔짝팔짝 뛰는데 어, 이것도 뛰기는 합니다. 그러나 개구리만큼 잘 뛰지는 못합니다. 예. 이것이 우리 닭장에 왔습니다. 우리 닭장에 행운과 복을 가져다 주려는 녀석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한번 제 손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어휴, 지금 제 손만아, 손만큼은 안 되는데 상당히 큽니다. 아, 배는 약간의 얼룩무늬고 등도 얼룩무늬여서 예, 군인들 군복으로 이 두꺼비를 보고 이게 위장복을 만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위장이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예, 독이 있다고 하는데 아마 독이 있어서 다른 애들이 이 두꺼비를 잘 잡아먹지 못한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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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야, 기어 나가려고. 그래, 가서 어디 가든지 가서 잘 살아. 아마 닭장에 들어왔는데도 거위나 기러기, 닭들이 얘를 공격하지 못한 것은 얘가 워낙 크니까 무서워서 공격을 못한 것 같습니다. 두꺼봐 두꺼봐 뭐하니, 이런 노래 있죠. 네. 애들 놀 때 그 노는 모습도 그런 거 두꺼비 노래를 부르면서 노는 게 있었는데 이 두꺼비가 오늘 제 카메라에 잡혔습니다. 어, 음, 어 이거 이거 튀어나오는 것 같네. 어? <laughs> 오늘은 이 두꺼비, 행운과 복을 가져다 준다는 두꺼비가 우리 닭장에 들어온 것을 한번 촬영해 보았습니다..